안녕하세요. 삼 년 후 퇴사입니다. 오늘은 이런 쇼츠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쇼츠인지 한번 잠깐 봐볼게요.
이건 단순한 알씨카가 아니에요. 날렵한 사이버트럭 디자인에 강력한 주행까지 가능한 알씨카예요. 최고 시속 십오 킬로미터로 질주하면서 부드러운 드리프트 타이어 덕분에 마치 실제 레이싱카처럼 코너를 돌아나가는 짜릿한 손맛을.
네, 이런 영상이고요. 이런 영상의 장점은 딱 두 가지가 있죠. 직접 찍지 않아도 되고요. 만드는 시간이 굉장히 빠르다는 겁니다. 많은 양의 퀄리티 있는 이런 영상을 많이 만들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소스를 찾았습니다. 영상 소스를 이렇게 찾았는데 영상 소스는 이미지가 있을 수 있고 영상이 있을 수가 있어요. 저는 영상을 위주로 합니다. 왜냐? 사진보다는 영상이 구매 전환율이 높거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제품을 사기 위해서 유튜브 영상을 봐요. 그럴 때 사진이 이렇게 나오는 영상보다 동영상으로 해서 재생이 되는 영상의 제품을 더 많이 사셨을 거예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위주로 해가지고 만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자, 영상 소스는 찾았습니다. 찾았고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링크예요. 저의 링크를 만들어야겠죠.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어필리에이트 링크가 가장 중요합니다. 복사할게요. 복사해서 메모장에 링크를 붙여 놓습니다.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동영상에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비디오 저장 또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제 피씨에 저장을 해주세요. 자, 저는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알씨카라고 저장을 했고요. 자, 이제 영상 소스를 구했고 제 링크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받은 이 영상 소스를 제 동영상으로 만들면 돼요. 제 이제 영상에 아래쪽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여기 사이트가 있을 거예요. 얘를 눌러주셔서 탑뷰 에이아이 사이트로 이동을 해주세요. 탑뷰 에이아이에 왔습니다. 탑뷰 에이아이에서는 여러 가지 에이아이 아바타를 활용해서 영상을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새로 나온 기능도 있고 기존에 있던 기능들도 있는데 저는 제가 가장 많이 활용을 하는 방법은 여기입니다. 아바타 마케팅 비디오. 이 아바타 마케팅 비디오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에서는 아까 알리익스프레스에 이 링크를 넣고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여기 import link 있죠? 예전 영상에 이 링크로 해가지고 바로 넣고 만드는 방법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건 넘어가고요. 지금 할 거는 다운받은 영상을 업로드를 해줍니다. 업로드 파일 눌러줄게요.
누른 다음에 방금 전에 다운받은 영상을 가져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이 사이트에서. 이 탑뷰에서 업로드를 해주고 있고요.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아요. 네, 업로드를 하고 장면 장면을 스플릿을 합니다. 잘라주는 거죠. 장면을 지금 만들고 있고요. 만들 때는 splitting이라고 표기가 됩니다. 네, 다 만들어지면 업로드가 되면 이렇게 비디오라고 완료가 돼요. 자, 업로드가 완료가 됐습니다. 여기에서 제목을 하나 써줄게요. 그냥 임의로 써주시면 됩니다. 알씨카 일. 그리고 여기에서 스크립트를 user my script, 제가 원하는 대사를 넣을 거예요. 대사를 여기에 넣어주시면 되는데, 대사를 넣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니다. 아까 알씨카 있죠? 가지고 계신 캡처 프로그램으로 화면을 캡처를 해줄게요. 네, 이렇게 캡처를 하고 그 다음에 챗지피티를 들어갑니다. 챗지피티에 이미지를 붙여 넣습니다. 챗지피티 무료는 이미지 업로드 기능이 안 돼요. 유료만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직 혹시 챗지피티를 사용 안 하신 분들은 돈 벌기 위해서는 챗지피티는 필수기 때문에 제가 챗지피티도 싸게 이용할 수 있는 링크를 넣어 드릴 거니까 거기에서 싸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계속 갈게요. 지피티에 대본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할 겁니다. 이 제품으로 쇼츠를 만들 거야. 시청자가 이 영상을 보고 구매하기 위한 목적이야. 일 분 이내의 쇼츠 대본을 만들어줘. 이렇게 하고 바로 엔터를 쳐볼게요. 지피티가 굉장히 똑똑해서 쇼츠를, 쇼츠의 대본을 그냥 만들어줘요. 자, 근데 이렇게 나오잖아요. 바로 스톱할게요. 장면 일, 인트로 이런 건 다 빼줘. 순수하게 대본으로만 작성해 줘. 엔터 칩니다. 네, 이렇게 대본을 만들어줬어요. 근데 너무 적죠. 너무 적어. 좀 더 길게. 알씨카는 선물용이 될 수도 있고 기념품이 될 수도 있죠. 아이들 선물, 남편 선물로도 좋다는 멘트도 넣어주고 이 제품의 스펙도 간단하고 쉽게 좀 추가해줘. 네, 이렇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네, 괜찮네요. 물이든 땅이든 가리지 않는 진짜 만능 알씨카. 네, 이렇게 한번 복사를 한 다음에 아까 탑뷰 에이아이에 가서 붙여 넣습니다. 근데 이백팔십팔 자, 글자 수가 좀 너무 적어요. 기능을 좀 넣으라고 했더니 아예 기능을 안 넣었어요. 그럴 때는 밑에 스펙을 조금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사양과 스펙을 조금 더 추가를 해서 대본을 좀 더 길게 만들겠습니다. 이 스펙을 좀 더 반영해서 일 분으로 만들어줘. 네, 좀 더 길게 만들어졌네요. 자, 복사해서 다시 대본을 넣습니다. 대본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대본이기 때문에 대본은 신경 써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물 위, 땅 위 이렇게 있죠. 칠 점 사 볼트 리튬 배터리인데 얘들이 티티에스는 읽을 때 칠 점 사 볼트라고 안 읽고 칠 점 사 브이라고 읽어요. 그래서 칠 점 사 볼트라고 바꿔줍니다. 네, 그리고 나서 옵션 있죠? 옵션을 눌러주시고요. 위에 거 그냥 다 무시를 해주시고 여기도 다 무시를 한 다음에 가장 아래쪽에 여기 부분 있죠? 이쪽만 할게요. 그리고 비디오 길이를 조금 좀 늘려주겠습니다. 삼십 초 이내이기 때문에 지금 사십오 초에서 육십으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자, 저는 쇼츠를 만들 거예요. 롱폼을 만드실 분은 십육 대 구 선택하시면 되고, 쇼츠를 만들 분은 구 대 십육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위에 지금 한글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인식을 했어요. 한글이라고. 자, 그리고 나서 얘를 눌러볼게요. 얘를 누르면 목소리를 선택하시는 겁니다. 목소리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예요.
전 여성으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예요.
안녕하세요, 저예요. 제 목소리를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자, 이 여성의 목소리를 선택을 한 다음에 저는 컨펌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이즈 선택했고 한글 여성 목소리, 그 다음에 아바타를 선택해야겠죠. 아바타. 아바타가 필요 없다 생각하시는 분은 그냥 누르시면 돼요. 근데 아바타를 선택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아까 그 영상은 그대로 쓰게 되면 목소리만 입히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저작권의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저희는 제이 차 가공이기 때문에 창작을 더한 거기 때문에 아바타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No avatar 누르신 다음에 아바타를 선택을 해줄게요. 아바타를 굉장히 많아요. 여성, 남성, 외국, 여성, 남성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됐고요. 이전보다 추가가 굉장히 많이 됐어요. 강연하는 모습도 있고 쭉쭉쭉 내려보겠습니다. 쭉 내리게 되면, 어, 굉장히 많은 다양한 그런 모델들이 있어요. 이 모델이 아니라 아바타죠. 아바타. 여기서 모델이라고 표현 안 하고 아바타라고 표현합니다. 나를 대신할 아바타. 아바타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쭉쭉 내려서 외국 해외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외국 아바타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한국이기 때문에 아시아계의 여성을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어, 여기 있네요. 저는 아까 이분을 했기 때문에 이 아바타를 선택을 해주고 여기에 즐겨찾기를 할 수 있어요. 누르게 되면 즐겨찾기가 됐죠. 자, 선택을 했습니다. 컨펌. 자, 목소리가 일치시킬 거냐? 아니야. 나는 그냥 이 목소리로 할 거야. Don't switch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Generate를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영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아바타와 목소리와 영상으로 해서 세 개를 합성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 탑뷰 에이아이에서 다른 기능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품을 넣어가지고 합성을 해가지고 광고를 해주는 그런 영상도 많이 있고, 링크만 넣어가지고 영상을 만들어주는 기능도 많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가장 빠르고 쉽고 싸게 만들 수 있는 게 이 기능입니다. Material to Video. 제가 동영상을 가져와서 업로드한 다음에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이 기능이 크레딧이 가장 적게 들어요. 이 크레딧이란 거는 이거를 한 번, 두 번 써보신 분들은 크레딧을 이제 유료 결제를 해가지고 사용을 하시겠지만, 크레딧이 다른 데는, 다른 기능은 이십 크레딧이, 이십 크레딧이 사용되는 데도 있고 삼십 크레딧, 뭐 오십 크레딧 이렇게 퀄리티가 높아질수록 비싸져요. 근데 이거는 오 크레딧에서 십 크레딧밖에 소요가 안 됩니다. 그래서 싸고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영상이 좀 만들어졌죠. 볼게요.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물, 땅, 어디 달리는 진짜 맞는 알씨카. 칠 점 사 볼트 리튬 배터리로 약 삼십오 분 이상
네, 지금 싱크가 좀 틀려요. 목소리하고 입모양하고 좀 틀리죠. 근데 여기서만 보여질 때는 그렇고 실제 다운받게 되면 영상 입모양과 목소리가 일치가 됩니다. 지금 오십삼 초짜리가 됐네요. 여기서 팁이 하나가 꿀팁인데, 얘를 영상으로 만들게 되면 일 분 삼십 초가 넘어가게 되면 십 크레딧이 소요가 됩니다. 근데 일 분 이십구 초 이내까지 만들게 되면 오 크레딧이 소요가 돼요. 두 배죠. 단 일 초 차이에, 단 일 초 차이에 십 크레딧이냐 오 크레딧이냐 두 배의 비용 차이가, 두 배의 비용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 일 분 이십구 초 이내로 영상을 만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여기서 바로 export를 누르게 되면 영상으로 바로 이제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Edit를 누르게 되면, 눌러볼게요. Edit를 누르게 되면 편집 화면으로 이동이 됩니다. 각각의 장면 장면마다 내가 넣을 자막이나 사진이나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됐죠.
여기서도 재생을 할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자막을 수정을 해줬거든요. 이 자막을 많이 수정을 했어요. 동적 자막이죠. 동적 자막으로 해서 가운데냐 아래쪽이냐 이런 식으로 배치를 많이 해줬었는데, top을 누르게 되면 자막이 위쪽에 배치가 되고 센터를 누르게 되면 가운데, bottom 아래쪽에 배치가 됩니다. 글자 사이즈도 줄일 수 있고요. 이 한 장면만 자막을 이렇게 할 거냐 아니면 전체를 할 거냐, Apply to All을 누르게 되면 전체 영상에 똑같은 자막과 자막의 위치가 선택이 됩니다. 저는 현재 이 영상이 괜찮았어요. 괜찮았기 때문에 바로 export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죠? 오 크레딧이 소요가 됩니다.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크레딧은 지금 구십 크레딧 남아있는데 이 중에 오 크레딧이 소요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지금 오십삼 초이기 때문에 오 크레딧인데 일 분 삼십 초가 넘어가면 십 크레딧이 되는 거예요. 두 배. 그래서 꼭 아까처럼 일 분 이십구 초 이내로 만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영상 만들겠습니다. 누르게 되면 바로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집니다. 지금까지 일련의 이 동작이 굉장히 길게 느껴지지만 십 분 이내에 완료가 됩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는 영상 소스, 영상 소스를 찾는 것, 그리고 지피티에서 대본을 만드는 것, 이 두 가지가 시간이 오래 걸리지 실제적으로 이 탑뷰 에이아이에서 영상을 만드는 거는 거의 십 분 이내에 끝나요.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대량으로 굉장히 많이 만들고 매일매일 예약 업로드를 걸어놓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이 쇼츠하고 동영상으로 해서 롱폼으로 돈을 벌고 싶은 분들께서는 영상 소스만 여기저기 한 번에 계속 찾는 작업을 하시고 그 영상을 대본을 만드는 작업만 쭉 많이 해놓으신 다음에 엑셀이나 어떤 다른 곳에다가 보관을 딱 해놓으세요. 그리고 나서 Topview AI 이렇게 켜놓은 다음에 얘에서 여기서 이렇게 영상으로 계속 만드는 작업을 반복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편집기 같은 경우는 영상을 하나 만들고 다음 영상 못 만들잖아요. 영상 하나 만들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끝날 때까지. 근데 이거는 새 창을 하나 열어서 탑뷰 에이아이를 하나 또 들어가요. 여기서 Topview AI 들어간 다음에 또 만드셔도 돼요. 창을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여러 개 띄워놓고 만드셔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웹에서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렌, 이렇게 렌더링하는 시간은 대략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네, 영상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다운로드를 눌러서 제 피씨에 다운을 받겠습니다. 누르게 되면 네, 다운 받아졌죠. 파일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딱 어디든 진짜 맞는 칠 점 사 볼트 리튬 배터리로 약 삼십오 분 이상 플레이 가능하고 최대 삼
어떤가요? 괜찮죠? 근데 여기 영상에 하나의 오류는 두 시간인데 이 시간이라고 발음을 했죠. 이런 시간도 대본에다가 이가 아니라 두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런 디테일함도 나중에는 신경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만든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야겠죠. 유튜브에 올리는 걸 한번 봐볼게요. 유튜브에 올릴 때는 만들기 눌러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동영상 업로드, 그 다음에 파일을 선택을 합니다. 방금 전에 만들어진 파일을 업로드를 해주겠습니다. 제목을 입력을 해주고요. 제목도 애매하죠. 그럴 경우에는 영상 다 만들었어, 유튜브 제목을 만들어줘, 지피티한테 만들어 달라고 하면 돼요. 많이 만들어줬죠? 잠시만, 유튜브에서 검색이 가장 많이 되는 키워드 위주로 배치해서 만들어줘. 아, 키워드 기반 에스이오 최적화로 만들어줬는데 영어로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아, 어떤 걸 쓸까요? 알씨카 리뷰, 물 위에서 질주하는 리모컨카, 최고의 리모트 컨트롤 카. 네, 이거를 복사를 해서 제목을 넣어보겠습니다. 실제 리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리뷰는 뺄게요. 한글로 알씨카 추천, 이렇게 검색을 하셔도 돼요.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알씨카, 알씨, 알씨라고 치면 알씨카, 알씨카 추천 이런 게 나오죠. 저는 알씨카, 알씨카 추천으로 가겠습니다. 알씨카 추천. 네, 여기서 물 위에서 질주하는 리모컨카, 최고의 리모트 컨트롤 카, 여기에 수륙 양용으로 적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보기란에, 더보기란은 원하는 글씨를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구매처를 가장 중요하다 했죠. 구매처는 아까 처음에 저희가 어필리에이트 링크를 땄죠. 그 링크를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 영상을 만들어서 쇼츠를 올리는 이유는 무조건 이 어필리에이트 활동이기 때문에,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이 링크를 안 넣으면 말짱 꽝이에요. 이 링크 하나를 넣기 위해서 영상을 만든 거잖아요. 꼭 넣어주셔야 돼요. 가볼까요? 이 링크가 맞는 링크인지 한번 들어가 보면, 네, 어필리에이트로 연결이 되죠. 네, 맞네요. 네, 여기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리고 나는 알리익스프레스로 링크를 걸지 않고 쿠팡으로 걸고 싶다 하면 쿠팡에 들어가 주시면 돼요. 쿠팡 어필리에이트가 확실히 더 빠르긴 빠르죠. 쿠팡 어필리에이트, 쿠팡 어필리에이트를 들어가겠습니다. 쿠팡은 파트너스죠. 죄송합니다. 쿠팡 파트너스, 쿠팡 파트너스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이 제품을 쿠팡 파트너스에서 찾아보는 거예요. 근데 있, 있는 제품일 수도 있고 없는 제품일 수도 있거든요. 볼까요? 이렇게 파란색 제품에 더블유디라고 있는 제품이고 이, 이 제품이 맞나요? 이 제품 아니네요. 이렇게 찾는 방법도 있는데 다른 방법이 또 있어요. 구글을 들어갑니다. 구글을 들어가신 다음에 이 제품을 캡처를 해주세요. 캡처를 해서 저장을 해줍니다. 피씨에 저장을 해주시고 구글에 들어가신 다음에 이미지로 검색이 있죠. 이미지로 검색을 누릅니다. 파일 업로드, 여기서 이미지를 더블 클릭 해주고요. 그러면 이 이미지로 해서 구글이 어느 사이트에 있는 건지를 찾아줘요. 네, 지금 이렇게 생긴 건데 여기에 검색을 추가하겠습니다. 쿠팡. 저희는 쿠팡만 찾기 위한 거기 때문에 쿠팡에서 파는 게 여기 있네요. 쿠팡, 쿠팡, 쿠팡. 근데 이 쿠팡 중에 링크를 한번 들어가서 눌러볼게요. 방문을 합니다. 사만 오천팔백 원이죠. 첫 번째 거는. 자, 저희는 시청자들에게 더 싼 제품을 판, 소개를 해드리는 게 좋기 때문에 얘는 사만 구천 원. 네, 세 번째 거는 얼마인가 또 봐볼까요? 사만 이천 원. 사만 이천 원 가장 좋네요. 근데 색이 다르네 이게. 얘 말고 얘를 볼까요? 또 방문 육만 원 더 비싸죠. 이 제품은 만 구천 원. 어, 다른 제품이네요. 네, 아까 이 제품이 첫 번째 본 제품이 가장 쌌어요. 자, 방문, 방문 누른 다음에 여기 있는 링크 있죠? 이 링크를 복사하기 합니다. 컨트롤 C 복사하기 누른 다음에 쿠팡 파트너스를 들어갑니다. 다시 쿠팡 파트너스를 들어간 다음에 간편 링크 만들기 있죠? 얘를 눌러줄게요. 쿠팡 유알엘 여기에 컨트롤 V를 눌러서 링크 생성을 누릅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파트너스 유알엘 링크가 보이죠? 이게 생성이 된 거예요. 얘 유알엘을 눌러서 복사하기 눌러요. 다음에 유튜브에 아까 알리어필리에이트가 아니라 저는 쿠팡의 링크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재생 목록에 저는 제품 소개 완료, 연령 제한 자세히 보기 누른 다음에 유료 프로모션이 있느냐, 동영상에 광고가 있기 때문에 클릭을 해주고요. 변경된 콘텐츠, 이거는 에이아이가 활용됐느냐 라고 묻는 거예요. 에이아이 저희는 활용됐기 때문에 얘를 눌러야 됩니다. 꼭 얘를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태그, 태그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태그도 하나하나 놓는 것보다 지피티를 활용합니다. 유튜브 태그를 삼십 개 만들어주어. 공공땡 땡땡 콤마 땡땡 콤마 땡땡처럼 콤마를 이용해서 키워드는 가장 검색량 많은 키워드로 이렇게 치면 유튜브에서 에스이오에 유리하도록 태그를 만들어 줬는데 바보예요. 한글 태그로 영어로 만들어줬죠? 한글로 다시 만들어줍니다. 네, 알씨카. 알씨카 추천이란 건 또 안 했어요. 얘가 최신 알씨카. 네, 이렇게 놓고 추가적으로 알씨카 추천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 끝났습니다. 근데 구독자 일만 명 이상이 된 분들은 여기에 태그가 돼요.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태그가 있을 거예요. 그 태그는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광고, 광고 천 명 이상이신 분들은 이 쇼츠 영상에서도 조회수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광고 적합한지 민감한 사건이나 이런 게 없다고 하고 평가 제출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네, 이상이 없다고 뜰 거고요. 동영상 요소, 관련 동영상이 있으시면 롱폼에다가 추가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추가 안 하겠습니다. 자, 공개. 자, 공개는 전 예약을 해 놓겠습니다. 오늘 오후 아홉 시로 해 놓을게요. 예약. 네, 이렇게 되면 유튜브의 업로드까지 끝나게 된 겁니다. 여기에 한 가지 추가적으로 팁을 드리게 되면 지금 저희는 이 만든 영상 하나를 유튜브에 업로드를 했잖아요. 유튜브에만 하지 마시고 틱톡에도 올리시고 페이스북에도 올리시고 스레드에도 올리시고 인스타에도 올리십시오. 하나의 영상으로 여러 개의 확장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지금 그렇게 돈을 벌고 있습니다. 혹시나 인스타나 스레드나 다른 곳에 올리는 방법이 궁금하시면 추가적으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나중에 요청을 해주시면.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쇼츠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합니다.